네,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이제 소다미니어처를 끝나게 되었습니다. 제 유튜브 생활을 끝내는 건 아니고 제 계정하고 이름만 다르게 하려고 해요. 제가 폰을 노트북 이걸로 바꿔가지고 바꿔서 제가 할 수 없이 저걸로 하려고 하니까 이 지금 쓰는 폰하고 저 폰하고 그 카메라 비교를 해보니까 얘가 좋더라고요, 더. 그래서 노트 1으로 이렇게 시작할 건데 이제 구독자분들께 진짜 말씀드린 건데 진짜 한 번만 봐주세요. 진짜 한 번만 봐주시고 인양, 저 이름이 이제 인양으로 바뀌거든요. 저희 오빠께서 인양, 저희 오빠께서 아니에요. 저희 오빠가 인양이 막 예쁘다면서 그 인양이라고 저장을 해버린 거예요. 아, 진짜 짜증나가지고 그래 그냥 했는데 딱 뭐 이렇게 오빠 인양이라고 말하고 한 시간 뒤에 아, 인양 꽤 좋은데? 생각해가지고 저희 진짜 인양으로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. 네, 진짜 구독자분들, 진짜 보시는 분들, 아니, 다 보시는, 사실 다 보시는 분들, 아니, 구독자분들, 제발, 진짜로 저거 이거 진짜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구독자가 48명인데, 그걸 놓칠 수는 없잖아요. 그래갖고, 제가 인양이라고 이제 치면 나올 건데, 아, 제발, 아, plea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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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플리즈. 인양이고, 아마도 그 프로필 사진은 에이핑크로 돼 있을 거예요. 제발 한 번만요. 제발 한 번만요. 한 번만. 제발 한 번만요. 제발요. 제발요. 진짜 제가 진짜 아, 미치겠다. 제발. 제발 진짜 구독해주세요. 인양, 인양, 인양. 자, 인양이 여러 명 나올 거예요, 아마도. 거기서 에이핑크 사진 아니면 그런 거 진짜 에이핑크 연예인에 대한 사진이 있으면 그거 꼭 누르셔서 진짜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제발요.